안녕하세요. 널 위해 첫 출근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오는 길에 그 곰이랑 맞다뜨려가지고 싸워가지고 첫 출근하는데 옷이 좀 많이 찢어졌어요. 역시. <laughs> 예. <clears throat> 승현아, 니 직캠 보고 있었는데 꺄 감사합니다. 자, <laughs> 오늘 이제 음중하고 왔는데 잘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우후. 승현이가 이겼어? 아니요, 도망쳤어요. 뭐 달리기를 이겼다고 하면 이겼을 수 있지만 싸움은 졌습니다. 이제 일주일이 다 돼가는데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오늘도 잘하고 보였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 활동하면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나 뭐 볼 수 있는 게 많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한 이 웨이팅의 묘미, 이번 앨범의 묘미 같은 부분을 보실 수 있는 컨텐츠가 또 있을 거예요, 나중에. 그리고 또 몇 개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사워 캔디, 스포. 예, 앨범이 시작됐는데 아직 스포할 게 꽤나 많습니다. 네, 꽤나 많아요. 그래서 사워 캔디에 틱톡을 이제 챌린지를 좀 할까 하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살짝 쳐볼까 해요. 어떤 느낌인지 기다려보세요. 자, 혹시 사워 캔디 노래 한번 틀어주실?
자, 슬쩍 보여드릴게요. 슬쩍. 일단 처음부터 쭉 듣다가 어떻게 되는지 그냥 뭐
이 감정은 뭘까? 또 무슨 말을 할까? 왜 눈을 감아? You got me like 떨리는 남자. 뭐 우린 너무 가까워. Oh my baby, 너가 날 보면 떨려와. 너가 미소 지으면 날 보며 다가와 볼에 입 맞추면 난 또 Dive into sour candy 달콤하게 다가와줘. You got me sour candy chew. One, two, three, and close my eyes, breathe in, breathe out.
이런 챌린지를 할 겁니다.
어떻게 날 완전
이런 챌린지를 할 건데 나오게 되면 네, 배경이 합성 같다고요? 약간 그렇네요. 지금 크로마에서 하고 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어떻게 한번 미리 제가 챌린지 이거 시작하기 전에 미리 조금 안무 영상을 이렇게 하실 수 있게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춤이 어렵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Baby, 너가 날 보면 떨려와. 너가 미소 지으면 날 보며 다가와 볼에 입 맞추면 난 또 Dive into sour candy 달콤하게 다가와줘. You got me sour candy chew.
이런
One, two, three, and close.
귀여운 안무입니다. 챌린지를 하게 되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스포할 게 뭐가 있나. 이번 앨범에 또 밴드 버전도 궁금하시잖아요? 그쵸? 살짝 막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컨텐츠가 또 있을 거예요.
콘서트를 가고 싶을 만한 그런 느낌의 콘텐츠도 있습니다. 극한 직업 무즈 화음도 해야 돼, 챌린지도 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극한 직업이 돼버렸네. 화음 다들 준비 잘 하고 계시죠? 콘서트 하게 되면은 마이크 넘겨드릴 거예요. <laughs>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자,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웨이팅인데, 자, 따라해보세요. 자, 여기 이쪽 왼쪽. 네, 자, 가운데. 오케이, 여기. 자, 다 같이 이렇게, 자, 하고, 저는 그 파트 할 때 크라이 이런 느낌이죠. 잠시만요. 네, 이거 살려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할 예정이라서 화음을 <laughs> 우리가 화음 실패 속상해하지 않기로 약속. 그럼요, 약속, 약속. 불협화음가. <laughs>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그거를 그날 루프 스테이션을 가져가서 녹음을 해놓고 평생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하늘에서 떨어질 때 아팠나요? 아니요, 많이 안 아팠어요. 괜찮았어요. 고음불가처럼 나올 수 있어요.
승연아, 오늘 한글날이래. 저는 그럼 지금부터 한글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신사탕 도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의 추격자의 합주 버전을 듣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추격자 생 버전, 버전, 죄송합니다. 추격자 생판. 그런 것도 조금 준비를 할, 그쵸, 영어, 네, 죄송합니다. 바로 실패했다. 바로 실패. 한 번만 봐주세요. 끝도 없이 너는 liar, breakdown. 불이 꺼진 맘에 드리운 밤. 추격자 좋죠? 나는 곱하기 미국 국악 버전, 외국 국악 버전, 그 좋죠. 그것도 뭐 제가 도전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 죄송합니다. 두 번만 봐주세요. 세 번까지는 봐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세 번까지만 봐주세요. 끝도 없이 너는 거짓말, 맘이 무너져 불이 꺼진 맘에 드리운 밤에 너를 찾아다닐 추격자, 난 너를 찾아다닐 추격자. 오늘은 한국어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불법보 가졌어.
너의 옆에 있고 싶어. 전 세계가 너가 내 거란 걸 알려주고 싶어. 사랑해 몇 배로 사랑해. 해석 버벅거림. 해석 버벅거림이 조금 있었죠. 죄송합니다. 기다려도 해달라고요? 왜 날 미치게 만들어? 너 진짜 내게 왜 이래? 피나게 만들어. 나 이상해지는 것 같아. 널 지워도 울게 만들어. 울어 울어. 잠시만요. 자, 어쨌든 오늘 갑자기 급전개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오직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는다 저의 음반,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의 영상통화 서명회를 했는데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너무너무 즐겁고 그리고 위로가 되는 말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행복한 얘기들 많이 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혹시 영어 쓰면 머리 위에 쟁반 떨어지나요? 이 오빠 왜 이래요? 쟁반은 안 떨어지는데 그냥 그냥 해봤어요. 또 이제 편하게 말할까요? 그럴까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예. 오늘 기분이 어땠어요? 아, 오늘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고 운동 중에 화이팅 해줘. 화이팅! 저 다음 주에 시험 있어요. 응원해주세요. 아, 시험 진짜 잘 보실 거예요. 공부 열심히 하셨다면 잘 보실 거고 긴장하지 마시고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불뽀뽀 무대 뭐 생각하고 있는 게 있긴 한데 또 차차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카 알려드리겠습니다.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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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T, T, T로 할까요? Car, car. You got that kiss of fire. Do you put your lips on me? Got that fire. Keep on burning me, you got that kiss of fire. The way you put your lips on me, you got that fire. Keep on burning me up. It's just the way you burn me, the way you burn me. Oh girl, the way you burn me, the way you burn me, yeah. Sour Candy 랩 부분 해달라고요? 누가 쿵 하면 나는 짝 우린 박수 누가 봐도 부러워할 타입, yeah. Don't tell 'em, don't tell 'em, don't tell 'em. 우리끼리만 하고 있는 sign. 내게 윙크하면 너도 윙 주고받아 팁 다른 거 휙 하고 보면 휙 너도 보내 휙. 우린 너무 달아 sweet 너무 달아 sweet 아무도 우릴 못 찾게 다시 푹 더 해 하 이렇게 또 I can't help but think about you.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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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Can't help but think about you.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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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Help but think about how you drive me crazy. No lie, I can't help but think how you right by my side. I can't help gonna love you for life.
Wanna be by your side, let the world know you're mine. I love you a million times, loving you multiply. Baby, shoot makes me wanna settle down. You shoot makes me feel above the ground. I love you a million times, loving you multiply. 저 백신 맞았는데 아자아자 화이자 해주세요 오빠. 아자아자 화이자. 네. Oh, why you make me crazy? 너 진짜 내게 way to make me bleed, yeah. I'm so insane. 널 지워도 make me cry. 신사탕 틱톡 찍을 때 완전 귀여운 입 연습복 입고 했는데 뭐 따로 다르게 찍을 수도 있으니까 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더나는 뭐가 있어요? 그런 또 재밌는 얘기가. 무던 모더나? 저는 백신 안 아팠어요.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 더 넓혀보겠습니다. 직각 어깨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나 내일 시험 보는데 화이팅 좀. 화이팅! 자, 어쨌든 이렇게 첫 번째 팬사인회를 하고 여러분들과 또 브이앱으로 만나보게 돼서 기쁩니다. 뭐 이렇게 이런 제 앨범 활동도 있지만 앞으로 또 뭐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착착착착 착착착착. 저도 열심히 착착착 차근차근 차근 해 나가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전 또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이제 먹으려고요. 카메라 닦아줘.
가지 마요. 콘서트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 어쨌든 아무쪼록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토요일, 일요일 맛있는 거 드시고 내일 또 인기가요 있으니까 인기가요 재밌게 봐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